나의 귀한 아버지요, 나의 계십니다. 나의
야, 사람이 원체 많으니까 이 버퍼링도 엄청 많고. 야, 오늘이 윤석열 대통령 다음 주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이 마지막 주말일 수도 있겠네요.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기요. 여기 저기 야, 오늘도 삼형제가 나와서 오늘 집회에 나왔습니다. 우리 앞에 빨간 옷 입고 빨간 모자 쓰고 있는 분이 해병대 오백이십이 기 강력한 우파죠. 그리고 거기 뒤에 마스크 쓰고 있는 양반이 회색 모자, 약간 샤이 보수라 그러는데 좌파에 가깝죠. 야, 오늘 진짜 많이 왔습니다. 진짜 보십시오. 야, 이 사람이 너무, 너무 많아서 이게 라이브 방송이 자꾸 끊겨요. 이번 주말을 마지막으로 이 광화문 집회도 이렇게 시민들이 아스팔트 투쟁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한덕수 총리 돌아오시고 이재명 이십육 일 날 법정 구속되고 또 윤석열 대통령 복귀하시고 정상적인 나라로 돌아와야죠 이제.
자, 형님, 다음 주에 오백이십이 기로 해병대, 다음 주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야, 이 분위기로 가면은, 응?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바로 각하되시고 이재명이는 바로 구속될 겁니다.
야, 큰형님 오백이십이 기 해병대, 어, 짧고 굵게, 윤석열 대통령은 각하되고, 이재명은 법정 구속되고, 그, 민주당도 해산돼야 되지 않나? 어?
민주당 아웃, 민노총 아웃,
민주당 아웃돼야지. 민노총 아웃, 전교조, 선관위, 헌법재판소 다 아웃.
전교조 아웃, 선관위 아웃, 아웃.
사법 카르텔 요번 기회에 다 그냥 깜빵. 아니, 근데 민노총은 그 윤석열 대통령 선거 그 심판일 정해지지 않으면은 다음 주부터 목요일마다 그 파업한대. 그게 말이 되는 거야? 아, 나 걔네들은 뭐 무슨 노동자를 위한 조합이 아니고 무슨 정치 활동하는 것 같아.
대한민국 끌어주세요.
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위로의 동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오늘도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고 지키기 위해 눈물 뿌려 피 뿌려 헌신하는 우리의 그 국민들 마리 머리 위에 저들 앞 위에 다음 주에 있을 대통령 탄핵 팔 대 영 각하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영광의 함성 발사! 하늘에서 비추어 왔습니다. 손상대 빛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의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해 십이월 삼일 날 계엄령을 선포하고 진짜 추운 뼈를 헤는 추위를 극복하고 아스팔트에서 투쟁했던 애국 시민들의 오늘은 그래도 엄청나게 따뜻한 날이네요. 이런 따뜻한 봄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이제 추운 겨울을 다시 나지 않는 그런 집회가 돼야 되겠죠.
시간을 뜯어보게 하십니다.
윤석열 대통령 선고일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이 마지막 집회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야, 오늘 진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지금 오늘이 아마 시민들이 저 이쪽에 있는 광화문 광장에 있는 그쪽도 한번 비춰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뒤에 경복궁 앞에 버스로 줄을 치는 그 뒤에 좌파들이 있는데 여기에 십 분의 일도 안 되는데 언론이 보도하는 수도 비를 보면 되겠나 되겠어 이게. 제발 모르면 광화문 광장이 지금 의사가 십만 개가 걸리고
야, 진짜 끝이 안 보이네.
원하는 사람이 수백만 명인데 이것도 기억을 못한단 말이야. 다시는 기자들이 좌파는 사만 명, 우파는 이백만 명 이렇게 쓰지 말고 좌파는 삼만 명, 우파는 오백십팔만 명 꼭 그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있어요. 여기 지금 현재 주변에 찌까린 사람들이 다 대한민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자꾸 피켓 한번 들어봐요. 피켓. 자, 거꾸로 들지 말고 거꾸로 들어요. 사람 각하가 제가 볼 수 있도록. 나는 살다 살다가 대통령 각하를 들어봐. 자, 흔들어보세요. 흔들어보세요. 어휴, 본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흔들어주세요. 자, 얼른 스탠바이! 갑니다! 제가 내란숙의 이재명을 이름은 구속하라! 구속하라! 두 번만 해도 바쁘니까. 내란숙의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숙의 이재명을! 구속하라! 내리시고 오늘 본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손정대이고 본대의 진행 사회를 맡은 강원 육팔 선생입니다. 정성! 그래서 지금부터 삼월 이십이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광화문 천만 혁명 국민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모든 애국국민들께서는 잠시 일어나셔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일단 국기에 대한 경례!
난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훌륭한 영광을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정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사절의 뜻을 일절에 모아서 테너 강인성의 선창에 맞춰서 일 절만 크게 부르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선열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 앉지 마시고 이제 각 분야 내려온 전문가들 모셔서 말씀 듣기 전에 대한민국의 국민에 대한 다른 사람이 다 올라와도 빨갱이 사가 올라와서 안 되잖아요. 지금부터 밟아내겠습니다. 제가 구석 구국 이재명 구속이면 밟아 밟아 알죠? 갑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오동훈 구속! 오동훈 구속!
우리 국보 인터넷 다 있어.
이제 적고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각 종교계를 대표해서 한 분 한 분 모셔보겠습니다. 먼저 천주교를 대표해서 천주교의 모임 대표이신 이계성 대표님 연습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천주교 평신도 모임 대표 이계성입니다. 한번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요새 처음에 사실 윤 대통령 탄핵했을 때는 사 대 일 정도로 우리가 우세했습니다. 근데 요새 여론은 칠 대 삼 정도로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 한번 외칠까? 우리가 이겼다! 이재명 끝났다! 민주당 끝났다! 바로 그런 힘은 이렇게 토요일마다 전국에서 모여주시는 광화문 애국세력 때문이다. 중고등학생들이 많이 나오는데 얘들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들이 왜 나와서 여기 태극집에 갇혀놓냐? 그랬더니 학교 반장 선거도 부정선거로 왔는데 어떻게 백 명이 투표, 백 명이 선거인단인데 백십 명이 나와도 이게 선거법 위반이 안 되느냐. 그래서 분통이 터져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백오십칠 세 할머니가 나서 투표했다는데 그게 사실입니까? 이런 거짓말을 민주당과 선관위가 하고 있다. 이거 그냥 두면 되겠느냐? 이러고 나왔습니다. 사실 중고등학생들을 슬퍼합니다. 얘들은 거짓말이라는 게 잘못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이재명과 민주당 선관위는 거짓말하고도 반성을 안 합니다. 그 다음에 대학생들이 나왔습니다.
의자, 의자 어떻게 산 거예요?
대학생들이 왜 나왔느냐 물어봤더니 나라가 바로 해야 되는데 밥만 처먹고 탄핵만 하고 민주당 놈이 내가 누구 나라를 망치고 있다. 나라 망치면 젊은이들 어디로 가느냐. 그래서 이 대학생들이 나왔어요. 또 이공삼공 삼십 대, 이십, 삼십 대들이 제일 먼저 집회 나왔는데 왜 나왔느냐 물어봤더니 나라 경제가 발전해야 우리 일자리가 있는데 민주당이 법 처먹고 법 만드는 게 기업 죽이는 법만 만들고 있다. 이런 집단 그대로 두면 나라도 망하고 우리 살 길이 막막하다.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이런 집단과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부정, 부패, 비리 이런 집단과 싸워서 우리가 이겨야 되겠습니까? 져야 되겠습니까?
바로 우리는 이 분통 터지는 이런 현장에서 역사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나라는 사일구, 천구백이십 년 사일구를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부정선거 하나로 지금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부정선거는 물론 문재인 민주당이 탄핵으로 전부 발목 잡아서 내란 상태로 몰고 왔습니다. 한번 외치겠습니다. 내란 이후 이재명을 끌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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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대고 번개라는 인간, 문형배 같은 인간들이 정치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민상 눈치를 보면서. 요새는 조금 달라졌다고 합니다만 무슨 판결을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제이의 사일구 혁명을 위해서 모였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문형배가 탄핵을 인용한다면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다? 혁명으로 끌어서 처단해야죠. 사일구 때 여러분들 여러 분, 여러 명이 단두대 이슬을 사라졌습니다. 뭐 그 주모자인 이기붕 일가는 사, 아들 두 명 부부가 자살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발포명령이자 곽영주는 바로 사형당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선거 위반을 지시한 최인규 내무장관 사형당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이재명부터 사형당하려면 한두 놈이 아닙니다. 이거 누가 하느냐? 누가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됩니다. 만일 이번에 이제 각하가 돼서 윤 대통령이 자리에 오르시면 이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바로 시혁명을 해서 이런 부정부패 세력을 대통령이 싹 끝낼 수 있도록 국민혁명의 힘을 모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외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혁명으로 나라 바로 세우자! 바로 세우자! 바로 세우자! 윤 대통령은 혁명으로 쓰레기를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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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화문이 이겼다! 전광훈 목사님이 이겼다! 대한민국 만세! 윤 대통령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만세! 대단히 고맙습니다. 야, 파란 모자를 쓰고 있었더니 저보고 빨갱이가 다 된다고 당장 모자를 바꾸라 그러는데, 미국에서 오신 분이 저 파란 모자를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저한테 네가 쓰고 거기에서 사회를 한번 봐줬으면 좋겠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광경을 직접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영문을 지금부터 사회를 보겠습니다.
빨간 모자 괜찮아요? 좋습니다. 또 스님들 나오신데 영어 쓰면 안 되니까. 자, 이번에는 불경이를 대표해서 대불증 선군단에시 엄천스님, 동굴골 생각의 상임회장이신 성모스님, 그리고 구지스님, 무왕스님, 법운스님, 장천스님, 덕진스님을 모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다! 만세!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살려면 누가 죽어야 됩니까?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삽니다. 탄핵 반대한다. 이재명 구속하라. 더불어민주당은 자유국가의 정당이 아닙니다. 대통령 권한대행도 협박하고 공갈 협박하더니 결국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안을 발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정부 출범 이후 삼 년 만에 서른 번째 귤탄핵 소추 발의를 했습니다. 이게 정당입니까? 대통령을 탄핵하고 행정부 수장들과 이재명이를 수사하는 검사와 감사원장 등 전부 다 탄핵시키고 대통령의 손발을 모조리 다 잘라내는 이야말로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더구나 북한의 지령을 받고 간첩들과 한국의 손을 잡는 간첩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해야, 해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반국가 세력 더불어민주당 해체하라! 국민 여러분, 우리가 뽑은 대통령 누가 지켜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빨갱이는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미친 개가 어디를 물지 모릅니다.
승리하는 그날까지 북한의 연방제에서 살기 싫으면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국민 모두는 국민 저항권으로 광화문 광장에 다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 저항권으로 끝까지 싸워야 자유대한을 지킬 수 있습니다.